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암말기 동생 보험금 노린 누나. 오십 대 여성이 암투병 중인 동생을 본인 명의로 보험 가입 후 사망보험금 이억 원을 노렸지만 적발됐습니다. 보험 설계사와 공모해 허위 기재를 했고 법원은 보험사고 인식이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신혼여행 중 살해 후 보험금 청구. 이십 대 남성이 혼인신고 십 일 만에 신혼여행을 떠난 뒤 아내를 살해하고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여행자 보험 가입 후 니코틴으로 살해한 정황이 드러났고 무기징역이 확정됐습니다. 케이비손보 AI 코칭 시스템 시범 운영. 케이비손해보험은 전속 설계사의 상담 능력 향상을 위해 소카인드라는 AI 코칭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언어, 표정, 시선 등을 분석해 피드백을 제공하며 고객 소통의 진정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자동차 수리 시 인증부품 사용 허용. 팔월 십육일부터 순정 대신 품질 인증 부품을 사용할 수 있는 자동차 보험 개정이 시행됩니다. 부품 가격은 약 삼십오 퍼센트 저렴하나 보험료 인하 효과는 아직 제한적입니다. 더피플라이프, 프롬바이오 엠오유 체결. 고객은 건강기능식품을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며 양사는 생애주기 맞춤형 건강관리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운동 부족, 십칠 년간 질병과 함께 살아. 우리나라 건강 수명은 기대 수명보다 십칠 년 짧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주 백오십 분 이상 운동을 권장하며 근육은 노화 방지의 핵심이라 강조했습니다. 하나손보, 차대차 사고 보장 특약 출시. 차대차 사고 시 입원 하루 오만 원, 통원 삼만 원을 최대 삼십 일까지 보장하는 운전자 보험 특약이 출시됐습니다. 기존 보험 가입자도 월 사백 원 내외로 추가 가능합니다. 어린이 보험, 정신건강 보장 필요. 청소년 스마트폰 의존율이 육십구 퍼센트에 달하면서 충동조절 문제, 우울증 등 정신건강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험업계의 대응이 요구됩니다. 여름 마케팅, 팝업 부스가 뜬다. 산펠레그리노, 오비맥주 등 브랜드들이 이색 팝업 공간을 운영하며 소비자 체험 기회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펫보험, 반려가족의 필수 안전망. 입원 수술비를 실손 보장해 반려동물 의료비 부담을 줄여주는 펫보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입 전 특약 조건 확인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